안녕하세요. 나너셋TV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에는 근대 이후 전 세계를 좌우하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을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 거대한 이념이자 사상이 존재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우리를 지배하고 있고 기독교인으로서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주제는 기독교와 공산주의입니다. 여러분들은 공산주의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시나요? 배경 지식은 없어도 공산주의라는 단어의 뜻을 모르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은 말이죠. 우리와 가장 가까우면서도 먼 그 나라, 우리의 잃어버린 반쪽, 북한의 체제가 바로 공산주의이기 때문이며 우리나라의 현대사는 바로 그 공산주의와의 싸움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990년대 이후 소련이 붕괴하고 나서는 눈에 보이는 곳에서의 이념 갈등은 끝이 났고 공산주의 역시도 실패한 체제로 받아들여지며 역사 속에서 잊혀가는 듯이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 크리스천들은 공산주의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없고 잘 모르기 때문에 단순히 이것을 기독교랑은 아무런 관계없는 이념이나 체제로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공산주의든 자유주의든 사회주의든 자본주의든 그런 이야기 자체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 신경 쓸 필요도 없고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고 교회 일에만 충실하며 내 신앙 잘 유지하자고 하며 그리스도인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니라고까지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것이 맞는 이야기일까요? 영상을 준비했던 저 역시도 사실은 그렇게 이야기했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정치 이념을 가지고 이게 옳다, 이게 그르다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이 바라시지 않는 신앙의 모습이라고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의 기간 전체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생각이 깨진 지는 정말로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생각이 깨진 이유는 공산주의는 단순히 정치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명백히 반하는 무신론 사상이라는 것을 알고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공산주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공산주의 사상이 있지만 지금 여기서는 소련, 중국, 북한이 선택했고 현재 역시도 잔존하고 있는 칼 마르크스의 공산주의, 다시 말해 막시즘을 설명할 것입니다. 자세하게 다루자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 짧게 포인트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1800년대 산업혁명으로 공장을 운영하는 자본가는 막대한 부를 쌓게 되었고 공장을 가지지 못한 노동자는 쥐꼬리만한 돈을 받으며 하루 14시간 이상 일하는 등 자본가와 노동자의 빈부의 격차가 극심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때 등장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칼 마르크스였습니다. 그는 도덕적인 지도자와 도덕적인 시민들의 조화 아래 빈부의 격차 없이 공동의 자산을 공동으로 소유하자는 주장을 하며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의 노동자들이 들고 일어나는 프롤레타리아 혁명이 필요하다고 노동자들이 일어나기를 선동했습니다. 많은 사상가들과 정치가들이 그의 사상에 열광했고 결국 그의 사상을 따르는 나라들 소련 연방과 중화인민공화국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후 공산주의는 그렇게 레닌, 마오쩌둥, 김일성을 걸쳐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변형됐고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렸기는 했지만 여기까지의 내용만 들으면 뭔가 그럴듯합니다. 빈부의 격차 없이 모두가 평등한 세상을 만드는 사상이라는데 가난한 사람 없고 부자 없는 모두가 공동 소유 분배하는 유토피아 같은 세상을 만드는 사상이라는데 이걸 왜 기독교랑 결부시켜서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걸까 싶으실 겁니다. 그러나 그 기반에는 우리를 멸망하게 하는 무신론이 깔려 있습니다. 마르크스주의의 핵심이자 공산주의의 기반이 되는 것이 바로 변증법적 유물론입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하자면 이 세상은 물질이 1차적으로 실재한 후에 정신이 2차적으로 발생함으로써 구성되었다. 다시 말해 먼저 존재하는 것은 물질이며 그 이후에 정신이나 영적인 것들이 만들어졌다는 이론입니다. 이것은요, 말이 그럴듯하지 물질이 먼저다, 정신과 영적인 것들의 가치를 부정한다, 신이란 없다, 사실상 무신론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비약이 심하다고요? 공산주의가 무신론이며 기독교와 정면으로 대치된다는 증거는 현재 중국과 북한이 기독교를 어떻게 핍박하는지를 보면 정확하게 잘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중국의 경우에는 북한만큼 종교 탄압이 심한 건 아니지만 국가 주석의 사진을 교회 벽에 걸어놓고 중국 공산당에 복종하고 당의 뜻을 철저히 따르는 나라에서 허가해준 교회에서만 형식상 종교 활동을 보장해줍니다. 그리고 만약 그 교회에서 중국 정부에 반대되는 설교나 주장을 한다면 그 교회는 여지없이 철거되고 관련자들은 전부 체포됩니다. 하나님보다 중국 공산당이 더 위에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성경을 중국 공산당에 맞게 다시 쓰겠다라고 말하는 등 철저히 반기독교적이고 기독교를 배척하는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경우에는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발각되면 차라리 죽는 게 나을 정도의 삶이 펼쳐집니다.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에 수용된 20만 명의 사람들 중 상당수가 죄 없는 기독교인입니다. 그들은 짐승이나 벌레만도 못한 취급을 받으며 언제든지 죽임당할 수 있는 파리 목숨 취급을 받으며 수용소 안에서 살아갑니다. 이 모든 것들을 전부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럼에도 공산주의가 기독교와 관련이 없을까요? 앞서 말했던 공동소유와 공동분배의 원칙은 그것만 따로 떼놓고 생각해보면 참으로 이상적인 사상입니다. 그런데 모두가 잘 살고 못 사는 것과 개인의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고 인권을 탄압하는 것이 관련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것은 더 이상 정치 이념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바로 유토피아 건설이라는 좋은 말로 위장한 이념과 사상의 탈을 쓰고 있는 사탄의 무기이자 도구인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변증법적 유물론을 통해서 공산주의에서는 신이 없다고 분명 주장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공산주의 국가들의 통치 양식을 보면 지도자를 우상화하고 신성시합니다. 처음부터 모순과 거짓말 덩어리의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거짓의 왕인 사탄이 여실히 드러나는 사상이라고 할 수 있죠. 이뿐만 아니라 이러한 공산주의 사상이 변형되어 우리 사회에까지도 넓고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 자세히 설명하기는 힘들지만 진화론, 젠더 이론, 페미니즘, 왜곡된 인권 개념, 사회주의적 경제관념을 포함한 도덕과 성윤리를 파괴하고 뒤틀어버리는 모든 것들이 바로 이 유물론으로부터 나왔으며 우리는 이러한 것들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깊이 잠식되어 버렸습니다. 심지어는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미명하에 교회까지도 미혹을 받고 있습니다. 도덕은 유물론, 다시 말해 무신론적인 사상을 만나면 반드시 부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도덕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지켜보심을 인지한다면 도덕적인 타락이 있을 수 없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부정할 경우에는 곧바로 타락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도덕이 부패하면 인간은 짐승과 다를 것이 없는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최근 우리 주변에 만연해 있는 가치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포스트 모더니즘과 해체주의, 옳고 그름의 경계가 해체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진리가 없어지고 부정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낙태 허용, 불륜죄 폐지, 프리섹스와 동성애 문화 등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유물론과 공산주의로 위장한 사탄의 전략들 중 하나입니다. 사탄은 이러한 것들을 통해 진리를 부정하게 하고 가족과 사회, 국가를 해체시켜 아노미 상태에 빠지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탄의 방식에 동조하게 된 사람들은 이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실체 없는 선동을 일삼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방식, 사람의 힘으로 잘 사는 세상을 이루어 볼 수 있다고 달콤한 말을 하지만 우리 인간이 하나님 없이 잘 산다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하고 결국 모든 것이 내용만 그럴듯한 궁극적으로 멸망에 이르는 사탄의 수작이자 거짓말인 것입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이것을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 이 문제는 더 이상 정치 이념의 차이이자 견해 차이가 아닙니다. 선과 악이 여실히 드러나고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 할 것인지가 극명하게 밝혀지는 문제인데 우리들은 이 문제를 그렇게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교회에서 이런 주제의 이야기를 시작하면 별 생각 없어 하거나 거부하고 꺼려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가볍게 받아들여질 문제인가요? 전 세계와 우리나라의 존속이 걸린 문제입니다. 우리들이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나라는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만약 공산주의 사상을 온전히 받아들인다면 저 북한 땅과 다름없게 됩니다. 북한 땅에서 기독교인들이 받고 있는 핍박과 탄압, 우리도 똑같이 받게 됩니다. 그렇기에 이것은 정치가 아닌 명백한 영적인 부분입니다. 공산주의는 멸망의 사상이며 이것을 받아들이면 영적으로 죽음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에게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여 나타납니다. 공산주의가 주장하는 모든 것이 옳아 보입니다. 평등한 세상, 빈부격차가 없는 세상, 정의가 바로 서는 세상, 우리 눈앞에 놓인 불합리한 현실들과 자유주의의 폐해를 바라볼 때 모든 것이 그럴듯해 보입니다. 달콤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 할지는 분명하지 않을까요? 이 시대에 특히 분단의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면서 기독교인으로서 올바른 세계관과 영적인 눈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역시도 깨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서 마귀가 행하는 모든 역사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을 지켜주시기를, 그리고 우리가 마귀의 시대적 미혹을 분별하며 언제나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찾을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해 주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북한의 해방과 북한 공산당의 해체, 평화통일과 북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나너셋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